이거는 사실 정의를 내릴 수가 없을 것 같다는 게 제 의견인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전 세계, 네.
음.
물론 중국이 이제 아까 이제 블록을 생성한다고 했잖아요. 컴퓨터를 돌려가지고 중국이 엄청나게 많은 컴퓨터를 보유하면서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를 하게 됐어요.
음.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뭐 비트코인 부자 국가다라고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패권 국가다라는 거는 아직 어, 섣불리 어, 의견을 낼 수는 없을 것 같고 다만 부럽죠. 네. 네. 중국이 비트코인이 왜냐면 비트코인이 예전에 우리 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금이 어, 일반적으로 통용이 되면서 인- 가치로 인정되고 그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물건을 사거나 교환을 했잖아요.
음.
그 이후에 이제 화폐가 나오는 거긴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화폐가 이제 달러가 그 이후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비트코인이 이 금과 같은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다양한 암호화폐가 무수히 많이 나올 거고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막 이천 개, 삼천 개, 뭐 오천 개 암호화폐가 있는데 어, 아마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암호화폐가 다 망하고 사라질 거다. 그 이후에 이제 살아남는 어, 이제 유지되고 있는 암호화폐가 이제 또 다른 패권을 잡게 되겠죠.
음.
어, 네, 기축통화를 미국에서
네, 먼저.
네.
미국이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패권국가이긴 하지만 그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게 통용화되면 미국이 어떤 패권을 놓치기 때문에 그게 순조롭게 되지 않고 이번에 페이스북에서 또 시도했다가 법에 씨은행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어 이제 제동을 걸면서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 하면서 그거를 지금 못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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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부분 나라들이 그러고 있는데 그게 쉽게 정착을 하, 언젠가는 정착하겠죠. 근데 금이 어, 금 가격, 금 가격하고 화폐 가격하고 연동된 것 같이 이게 이제 블록체인을 통해서 비트코인이 연동이 된다면 결국은 금보다는 지금 음, 달러가 더 많이 통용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듯이 비트코인보다 어떤 달, 달러라는 그게 또 통용되면서 어, 빨리 정착하지 못하는 하나의 원인으로 작용하지 않겠어요? 기득권 가진 사람들이 그 기득권을 놓지 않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네요.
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이번에 미국 가가지고 이제 유니뱅크라고 해가지고 어 거기 이제 저희가 정부 기관을 통해서 이제 선정을 해서 이제 갔는데 그래서 거기 이제 유- 그 은행장 분을 만났어요. 근데 그분이랑 이제 블록체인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제 토론을 했는데 그분도 열린 이제 분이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금융권에 있는 사람들은 이 암호화폐 시장을 다 거부를 하고 있다. 예. 기존에 있는 금융시장권에 있는 것들은 아무래도 보수적이고 그것을 받아들이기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많이 법적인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동을 많이 걸 거다. 자기도 블록체인을 좋아하고 암호화폐 시장이 올 거라는 걸 알지만 그 시기는 아마 되게 늦게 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얘기- 얘기를 하세요. 근데 이 블록체인 기술이 지금 시점에서는 금융 산업에 약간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지금 시기에서는. 근데 이게 다른 산업에 대해서 금융 산업이 아니라 다른 분야 되게 많이 통용이 되고 일반화된다면은 어, 금융 쪽에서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특히 이제 미국 동부의 월가 쪽에 있는 투자증권 회사들이요. 다 암호화폐를 발행하고 있어요. 네. 그 자체 암호화폐를 발행하고 있는데 아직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삼성에서 암호화폐를 개발해가지고 예를 들어서요.
네.
어, 자기네 이제 자기네 삼성 식구들끼리 통용하면서 예를 들어 삼성 티비를 사면 암호화폐를 얼마를 주겠다.
네, 맞아요.
아니면 뭐 삼성 전자 제품을 사면 암호화폐를 얼마 주겠다. 그래서 그- 근데 결국 그게 뭐야? 암호화폐로 암호화폐끼리 통화를 하는 통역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미국 공장에 삼성에 있는 지사로 암호화폐를 보냈어요. 그럼 그걸 갖다가 삼성에서 쓰지 않을 때는 결국 달러로 바꿔야 되는 교환소에 가서 바꿔야 되는 일이 생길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기득권자라든가 지금 현재 미국이 패권국가고 달러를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나라인데 자기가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굉장한 저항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거 다 예상하고 있는 부분인데 어떤 암호화폐 지금
실제로. 네.
정확하게 그렇지.
현재 블록체인도 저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은행 제도권의 그 조건을 갖추지 있는 암호화폐는 지금 아무것도
아니요, 됐어.
이거 현재
없잖아요.
네.
사실상.
네.
그러니까 아무리 뭐 어쨌든 하루아침에 그냥 완전히 그냥 휴지조각 될 수 있는
네?
음, 네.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더라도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어, 뭐라 그래야 되죠? 이 민감한 어떤 그런 이 지식 아니면은 뭐 촉?
음, 네.
뭐 이걸 가지고 있어야 네, 아무 뭐 블록체인 몇 개 가지고 있다고 부자가 아무 소용없잖아요.
네.
진짜 사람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너무 무, 예, 뭐라 그래야 되지?
네, 맞아요.
지식이 너무 그거 없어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 일반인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하고 좀 더 쉽게 정말 받아들이고 알 수 있는 그래서 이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두 세 개.
저변화 될 수 있는 내용을
네.
첫 번째, 네 번째란 말이야.
좀.
어, 그거를 제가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고요.
이를 안 따져봐서 그런지.
<laughs> 네, 물론 미국과 인도 시장은 타겟으로 해서 우리나라 서비스는 아니긴 하지만 저도 그런 어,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분 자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데 질문을 해서 이분이 말씀하시길 다 했어 이미.
지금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를 투자를 하실 때 사실 아무 정보 없이 그냥 감으로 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큰일 났다. 참. 아, 참 큰일 났다고. 부동산 우리나라니.
맞아요.
사실 절대 그렇게 하시면은 안 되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존 주식 시장에 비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의 정보가 턱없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암호화폐를 투자하지 말라고 저는 사실 <laughs> 지금은 그러거든요.
네.
정확하시네, 정확해.
네, 물론 이제 비트코인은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제 이런 것들이 보, 벌써 제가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법적이라든지 제도가 주식 시장에 맞춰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만, 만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대한 정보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민간 부분에 많이 흘러내려갈 거고, 어, 이것 또한 이제 과정이 필요하겠죠. 이런 과정들이. 그럴 것 같아요. 아까 손 들어 주셨는데, 네, 먼저
네. 아, 먼저.
저기 내가 물어보는 거니까
네,
그 강의하시는 분이 지금 뭐 모른다라고 그러면 말이요.
네,
이제 워런 버핏이 이번에 에, 자기가 왜 그 일 년에 점심 약속
네, 점심 약속. 네, 네,
음,
오십사억을 낸 놈이 중국 놈이에요.
네,
스물아홉 살 먹은.
네,
근데 워런 버핏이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이 가상화폐니 비트코인이니 이런 건 다 무시하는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그런데 돈은 워낙 중국 놈이 젊은 놈이 돈을 워낙 많이 내가지고 할 수 없이 밥을 먹는데 뭐를 얘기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본인이 토로를 했어요.
아, 아니요. 그 사실은 좀 다르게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 이제 중국에 이제 트론이라는 블록체인 회사가 있어요.
음,
그 회사의 대표자인데, 원래 워렌 버핏이 주식시장의 대가잖아요. 네, 대가고 워낙 영향이 큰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부정을 했어요.
아, 아, 아.
이거는, 예, 이거는 인정할 수 없는 이제 시스템이고 이런 거다.
아, 부정해. 어.
많이 공부를 하셨겠죠? 네, 그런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도 좀 그분의 말 한마디로 암호화폐 시장이 약간 조금 그럴 정도로 그랬는데, 이번에 블록체인 기업 산업의 종사자분들이 이 워렌 버핏과의 점심 약속이 잡힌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다 기대를 했어요.
음.
전 세계에 있는 블록체인 산- 산업에 있는 종사자들이. 근데 왜냐면은 그 트론 그 암호화폐 블록체인 그 대표가 젊지만 이 분야에 대해서 확실하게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이제 기존의 주식시장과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접점선에 대해서, 대해서 이제 토론하고 어느 정도의 워렌 버핏의 의견이란 마인드가 조금씩 바뀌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서 그 되게 많이 기대를 했는데 그 전에 점심 약속이 취소가 됐어요. 예, 취소가 됐는데 그 이유가 예, 그 이유가 그 대표가 그러니까 중, 뭐 검찰 쪽에 약간 이슈가 있어가지고 거기로 가는 바람에 네, 취소가 됐어요.
아하, 취소됐어요?
막 결국 만나지 못했어요.
어,
만나지 못했는데 어쨌든 그 예, 뭐 미루는 것까지는 모르겠어요.
나는 미룬 줄 알았지.
어쨌든 취소가 됐고 그 오십사억이 원래 그 자선 단체에 주는 거잖아요.
어, 십사억.
어떻게 되는지 그 오십사억도 모르겠고 <laughs> 다만 그 또 다른 기회에 이 암호화폐라든지 블록체인 기반에 있는 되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워렌 버핏과 꼭 만날 거다. 그래서 워렌 버핏의 이제 생각과 이런 것들이 조금씩 각도가 변하게 되면은 또 엄청난 또 파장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모르는 부분은 모르, 아, 모르는데 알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그런 건 정직한 거죠.
모르는 거는 네. 모른다고 제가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또
예, 예.
학습할 수 있고.
알려드리면 되니까.
예,
네. 또
여기까지 하죠. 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제 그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많이 어, 이야기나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되게 강의를 되게 잘 해주신 것 같은데 저도 많이 보고 배웠습니다. 예. 오늘 그 강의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혹시 그 어, 뭐 궁금한 사항 뭐 이야기를 해보셔도 되고 뭐 혹시 관심 있으신 분 명함 교환하면서 예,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마치고요. 다음 주 여기서 합니다.
네.
네, 미리 오셔서 다음 주는 벌써 이제 우리 삼 주차 됐으니까 서로 이제 좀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나누시고 오늘 했던.
네.